여기 본문에 보면은 일 절하고 우리 오늘 읽었던 칠 절 마지막 절에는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예, 마지막 칠 절에서는 예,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예, 그리고 이 절에도 기억하라는 단어는 아니지만 그 단어를 받아서 그리하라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계속해서 같은 단어가 이런저런 모습으로 반복되는 모습을 봅니다. 기억하라 이 말은 본래 말의 뜻은 각성하라는 뜻입니다. 깨어있으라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깨어있다는 말은 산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살아있는 사람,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 죽어있는 사람이 아니라 마치 죽은 것 같은 사람이 아니고 살아있는 사람. 에, 오늘 성경에 보면 삼 절에 보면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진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진다. 이제 여기 삼 절부터는 실제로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겪는 변화들을 실제로 표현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나이가 들어가는 몸과 마음이 노쇠해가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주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잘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본문의 내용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 힘이 없어질 때가, 힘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흐르는 강물에 물이 세차게 흘러가고 있는데 살아있는 고기는 물살과 상관없이 자기가 가고 싶은 곳을 갑니다. 때로는 물살을 거슬러 가기, 올라가기도 하고 폭포수와 같은 아주 급한 물도 따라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힘이 없는 고기들은 이미 약해졌다든지 힘이 떨어졌다든지 기력이 약해졌을 때는 물살에 휘, 휘말려 떠내려갑니다. 그것을 극복할 힘이 없기 때문에. 힘 없는 자들이 구부러진다 이 뜻은 우리가 육체적인 힘이 약해져서 물살에 떠내려가는 모습을 이야기해요. 그 물살에 떠내려가는 모습이 마치 우리가 힘이 약해져서 어떤 주변의 환경에 의해 쓸려나가는, 이 모습을 이제 이 앞으로 뒤에 나오는 이 모든 표현의 내용들이 다 그런 내용들인데, 마치 예수를 믿는 믿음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세상의 조류를 극복할 힘이 없어서 떠내려가는 모습. 신앙인이 하나님을 향해 가는데 힘이 없어서, 신앙적인 힘이 없어서 세상의 조류에 쓸려 내려가는 이런 힘, 이런 모습이 힘이 없는 자가 힘이 있는 자가 구부러진다는 말은 힘이 떨어져서 쓸려 나간다 이런 뜻입니다. 힘이 떨어져서 구부러져요. 이제 우리가 노쇠하면 그렇게 되죠. 그런 날에는 이렇게 연결이 되죠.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다. 집을 지킨다는 말은 은유적인 표현인데 우리 사람의 몸을 이야기합니다. 손과 발을 이야기하는데 손과 발이 떨릴 때가 옵니다. 근육이 힘이 없어지고 뭔가 어떤 운동력을 지킬 힘이 없으면 손이 떨리고 발이 떨리고 몸이 떨리게 됩니다. 맷돌질 하던, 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다. 이 말은 이 치아가 서로 부딪혀서 이 맷돌질을 하는 것처럼 해서 밥을 먹게 되는데 그런 힘이 없어진다. 음식을 씹을 수 있는, 씹을 수 없는 때가 온다 이런 뜻입니다. 길거리에 문들이 닫혀지고 창들로 내어보는 자가 어두워진다. 창들로 내어보는 자가 어두워진다. 시력을 잃어버린다는 뜻입니다. 시력이 점점 어두워집니다. 길거리에 문들이 닫혀지는 것은 귀들이 닫혀진다는 뜻으로 안 들린다는 뜻입니다. 맷돌 소리가 적어지는 것은 음식을 씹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고 새의 소리로 인하여 일어날 것이다. 이 말은 잠이 없어져서 일찍 일찍 깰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음악하는 여자들이 쇠어진다. 목소리가 떨리고 약해지기 시작한다. 그런 때는 높은 곳이 두렵고 길에서도 조심하게 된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는 행보를 조심하게 됩니다. 넘어지면 크게 다치고 다치면은 그 다친 것으로 인해서 더 큰 병이 찾아오고 하기 때문에 조심을 하게 됩니다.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높은 곳에 다니지, 가능한 한 높은 곳에 가지 않으려고 그러고 길거리에 다닐 때 조심하게 됩니다. 살구나무가 꽃이 핀다 이 말은 머리카락이 휘어진다는 뜻이고 메뚜기 한 마리가 등에 앉아도 힘이 든다 이 말은 아주 작은 부담도 힘이 들어요. 젊었을 땐 모르는데 나이가 들으면은 젊었을 때 입었던 옷들이 무겁게 느껴지고 온몸이 지탱하는 힘이 약해지면서 점점 가벼운 옷을 선호하게 되고 그때는 정욕이 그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가 오고 영원한 집으로 돌아갈 때가 오고 조문객들이 찾아오는 이거를, 이런 모습들을 이 전도자가 덤덤하게 지금 기록을 해나가는 겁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런데 갑자기 청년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왜 이야기를 할까? 청년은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힘이 있고 생동감이 있을 때는 세상을 거스릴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세상 속에서 그런 힘이 없게 된다면 귀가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가 어렵게 되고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나라를 보기가 어렵게 되고 이 세상에 조그만한 어려움 속에, 어려움에도 작은 메뚜기에 허리가 휠 정도로 이 세상에서 아주 작은 어떤 어려움이 올 때 신앙적으로 휘청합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이었는지 생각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어떤 조그만 어려움에 금방 휘청됩니다. 이럴 때에, 이럴 때에 아직 우리가 신앙적으로 깨어 있는지, 신앙적으로 깨어 있는 사람은 젊음을 유지합니다. 육신, 육신적인 젊음이 아니라 영적인 젊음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겉사람은 점점 닳아 없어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겉사람은 점점 쇠해집니다. 정한 이치입니다. 그 어떤 그 변화 앞에는 장사가 없어요. 신앙, 신앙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더 건강해진다. 그런 거는 아닙니다. 문제는 내가 몸이 약해지고 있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점점 새로워지고 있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음 같이 그 잎사귀가 푸르고 번성하는, 육체적으로 그렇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얼마큼 영적으로 계속 소생되고 있는지, 영적으로 계속, 계속 새로워지고 있는지 이 모습이 중요해요. 그래서 그 모습을 가리켜 청년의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오늘 이 본문의 교훈은 세상의 그 모든 것들 앞에서 힘 없는 자처럼 좌절해 있지 말고 세상 풍조에 쓸려 나가지 말고 거스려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유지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하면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기 전까지, 그 때가 그렇습니다. 청년의 때라는 것은 하나님께 가기 전날까지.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젊은 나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숨이 붙어 있는 그때, 내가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늘 청년입니다. 육체적으로 노쇠해진다, 마음까지 노쇠해지거나 또는 우리들의 생각까지 노쇠해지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늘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깨어서 얼만큼 하나님의 사명 앞에 내가 깨어 있는지, 내가 주님 앞에 가기 전 나의 창조주를 기억하면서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깨어 각성하라. 내가 얼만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삶의 목표에 정진하고 있는가. 그것은 내가 죽어서 천당 가기 위해서, 내가 죽어서 많은 어떤 상, 하늘에 가서 상급을 받기 위해서, 그거는 이미 다 정해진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걸 걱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는 내가 지금 여기에, 이게 청년의 때입니다. 이 청년의 때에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뭐 이 나이에 천만에요. 청년 같은 노인이 있고 노인 같은 청년이 있습니다. 아무리 연세가 드셨어도 그 옆에 가면 젊은 냄새가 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드신 분이라 할지라도 그 옆에 가면 생각이 도전이 되고 뭔가 새로운 역동성이 되살아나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나이가 젊고 팽팽해 보여도 옆에만 가면 힘이 빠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도대체 살아있는 건지조차 의심이 될, 될 정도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깨어있으라 그렇게 아주 강하게 부탁했던 때가 있습니다. 주님 잡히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랬습니다. 바로 그때 만찬을 하는 자리에서 이제 그 저녁에 그 사건이 터질 겁니다.
제자들과 함께 만난 자리에서 너희가 오늘 밤 다 나를 버릴 것이다. 이때 베드로가 분연히 일어나서 다른 사람이 다 그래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때 주님은 베드로에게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오늘 밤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그 오늘 밤이라는 그, 그 시간, 깨어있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심각한 영적인 전쟁이 있는 밤이고, 깨어있지 못한 사람들한테는 그냥 피곤해서 잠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가셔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라. 그러나 잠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깨어있지 못한 사람들은 잠들었고 깨어있는 사람은 기도하고, 그 기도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정말 영적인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 전쟁을 하는 모습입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힘쓰고 애써 기도하니 천사가 나타나 그 힘을 돕더라. 아주 심각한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그때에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저 거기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저 거기에 있, 있는 것뿐입니다. 그날이 얼마나 절박한지를, 그 시간이 얼마나 절박한지를 모릅니다. 얼마나 지금 이 시간이 나에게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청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생각이 청년이 아니기 때문에, 깨어있질 않기 때문에 세상 풍조에 그냥 쓸려 나가고 있습니다. 깨어있으라는 그 부르심 앞에 제자들은 다 실패합니다. 실패의 원인은 영적인 어두움이었습니다. 어두운 눈, 캄캄한 심령, 닫힌 귀, 무디어 가지는, 가는 감각. 오늘 이 성경이 표현하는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날에는 지비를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눈이 닫히고 귀가 막히고 그런데 깨어있는 사람의 모습은, 주님의 모습은 정말 살벌하리만치 기도에 힘을 쏟습니다. 무엇을 위한 기도일까요? 십자가를 지기 위한 기도였습니다. 그것이 너무나 준엄한 현실이었기 때문에, 그 영적인 환경이 너무나 살벌하다시피 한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걸 감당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했어요. 기도하면서 힘을 얻어야 돼요. 그리고 준비가 됐을 때 그때 주님은 일어나십니다. 이제 다 되었다. 여기를 떠나자. 그리고 그때 주님께서 그 마지막 순간에 기도하는 내용이 어땠을까요? 주님, 준비됐습니다. 이제 나를 십자가에 매다십시오. 심장을 터뜨리시고 살 거죽을 찢으시고 혈관을 자르십시오. 그리고 이제 세상의 구원을 이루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이것이 깨어있는 자의 모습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깨어있을 때 그 영적인 현실이 어떤 것인지를 깨달았을 때 그것이 청년이에요. 그 생각이 청년의 생각이고 그 가치관이 청년의 가치관입니다. 청년의 특징은 거스리는 힘이 있는 겁니다. 청년이 기성세대와 다른 것은 이 세상의 부조리에 대해서 거스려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이 청년입니다. 신앙의 청년들, 나이가 들어서 청, 나이가 들어서 노인이 아니고 나이가 젊어서 청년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이 세상을 거스릴 수 있는 힘과 세상의 견고한 진을 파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세상 앞에 분연히 서 있을 수 있을 때 그 사람이 청년입니다. 기력이 이제는 약해져서 주님, 주님께 갈 날이 얼마 가까이, 얼마 남지 않았다 생각이 들 때에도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그것을 가지고 깨어 있으라. 내가 무슨 힘을 가지고 내가 재능이 있어서 내가 돈이 있어서 내가 건강이 있어서 천만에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내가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을 구원하겠습니다, 그런 방법으로 오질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십자가를 위해서 기도하셨고 십자가의, 십자가의 방법이 그 대속이 세상을 구원하는 거지 그 열심히 십자가를 향해 가는 열심히 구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구하고 찾아야 될 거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밤새도록 기도하는 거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심장이 터지고 우리의 혈관이 찢겨 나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게 세상을 거스려 나가는 그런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게 청년이에요. 그게, 그게 살아있는 생각을 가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힘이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때가 오지만, 그러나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세상의 견고한 진을 파하는 능력을 우리가 갖게 될 것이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주님께서 가지고 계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세상을 가, 거스리고 세상을 가르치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지, 세상 앞, 세상 속에 들어가서 무슨 세상의 권세를 갖고 부를 차지하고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힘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한 기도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 능력이고 그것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세상을 구원하는 방법이에요. 내가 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깨어있고 사명 앞에 깨어있고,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살리는 그 구원의 순간, 예수님이 내가 세상을 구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는 게 세상을 구원하는 방법이었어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청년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알바트로스라고 하는 새가 있습니다. 바닷새가 있는데 별명이 바보새입니다. 왜 그러냐면 날개가 너무 커요. 그래서 이 날개 무게를 지탱하지 못해갖고 뒤뚱뒤뚱 걸어다니고, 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나 우스꽝스러워서, 그리고 그 날개 때문에 제대로 움직이질 못해가지고 둔해가지고 잡히기도 잘하고 잡아먹히기도 잘합니다. 그래서 일명 바보새인데 날개를 쭉 펴면 무려 삼 점 오 미터나 되는 큰 동물입니다. 이 알바트로스가 그 바보의 모습을 벗을 때가 있습니다. 가장 강한 바람이 불어올 때, 가장 강한 폭풍의 바람이 절벽을 타고 올라올 때, 모든 생명들이 다 숨어서 숨죽이고 있는 때 알바트로스는 절벽 꼭대기에 올라가서 서 있습니다. 가장 강한 바람이 절벽을 타고 올라올 때 바람에 몸을 맡기고 내던집니다. 그러면 그 거대한 날개로 하늘로 비상을 합니다. 자기의 힘으로 날아가기가 어렵지만 그 불어오는 세찬 바람에 몸을 맡기게 되니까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갑니다. 날갯짓 한 번 안 하고 육 일 동안을 날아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생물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어떤 새들은 십 년 동안 내려오질 않고 하늘에서 떠 있다가 내려와서 물고기만 낚아채가지고 올라가서 먹고 계속 하늘에 유유히 떠다니는 그런 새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높이, 가장 멀리 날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실 때 우리는 가장 높은 곳으로, 가장 영향력이 있는 곳으로 나아갈 힘이 생기는 겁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육체는 땅으로 돌아갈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그 숨이 멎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청년으로 이 땅에 남아 있어야 됩니다. 우리들의 몸이 아무리 약해져도 세월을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들의 생물학적인 우리들의 몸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약해져서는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사명까지도 놔버려서는 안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 닥터를 만나서 칭찬을 받았어요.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 받으셨습니다. 일 년 전쯤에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그래서 약을 먹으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 받았던 경고가 그 나쁜 콜레스테롤 중에서 A타입이 있고 B타입이 있대요. B타입이 위험한데 제가 B타입인데 이게 좀 굵어가지고 뇌졸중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고 약을 드셔야 된다고. 그런데 이번에 검사를 해보니까 B타입이 A타입으로 바뀌었대요. 그러면서 저를 칭찬해 주시는데 B타입이 A타입으로 바뀌는 게 쉽지가 않다고 목사님이 많이 열심히 하셔서 다행입니다. 잘하셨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혈압을 재봤는데 혈압이 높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는 생전 혈압이 높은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제가 볼 때 혈압기가 아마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집에서 재볼 때는 정상인데 병원에 와서만 재면 좀 이상하게 나오는데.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그러면 집에 가셔서 한 두 주간 동안 다음 만나실 때까지 기록을 좀 하시라고. 그래서 며칠 동안 이렇게 재봤어요. 그랬더니 실제로 높아, 높게 나와요. 구십, 구십이 넘고 백사십이 넘어요. 높은 겁니다. 그것도 이제 잠깐 잠깐 그런 게 아니라 계속 꾸준히 그러니까 이제 정말 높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육십 세가 넘으면 육십 퍼센트, 육십오 세가 넘으면 팔십 퍼센트. 저는 오십팔 년생이니까 이제 육십삼 세니까 이제 그게 온 것 같아요. 정상적인 나이, 그, 그저 그 스텝 그대로 뭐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제가 어려 보이죠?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셔가지고 제가 지금도 캐주얼하게 입고 나가면 대학생이라고 그럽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얘기를 안 하시고 <laughs> 아마 속으로 이렇게 목사님 머리를 좀 보세요. <laughs> 아마 그런 마음이 속, 목까지 나오셨을 것 같아요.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건강해 보여도 그 나이, 그 스텝 그대로 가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약해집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연세가 높으셔도 젊은 사람이 있고 아무리 젊어도 노인 같은 사람이 있고 살아있는데도 좀비 같은 사람이 있고 누워서 꼼짝하지 못하는 병상에 있으면서도 그 옆에 가면 젊은 사람들이 도전받는 그런 정신을 가지고 사시는 분들도 있고, 나이 따라가는 건 아닙니다. 더군다나 영적인 것은 숨이 멎는 그 순간까지 청년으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청년의 기백이 늘 살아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